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에이다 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에이다 코인이 결국에는 저점을 찍고 이제는 거래량이 실리면서 상승 추세로 방향성을 잡아나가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지금 이 에이다 같은 경우에서는 10월 달까지만 하더라도 너무나도 지지부진한 흐름으로 거래량도 없다 보니까 너무 재미도 없게 흘러가고 있었는데요. 자, 하지만은 이제는 악재보다는 호재가 더 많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전체적인 코인 시장의 거래 대금이 증가를 보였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우상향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2023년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제 올해보다 내년 2024년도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코인 호재가 더 많이 있죠. 자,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몇 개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바로 이 현물 ETF에 대한 승인 기대감입니다. 자, 이 때문에 비트코인에 대한 거래금이 거래량이 증가를 보이면서 전체적인 코인 시장이 이제 살아나고 있죠. 바로 현물 ETF에 대한 기대감이 코인 시장을 살아나게 하는 바로 이 트리거로 작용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과 반감기가 가격 급등을 이끌 것이라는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는데, 바로 이 현물 ETF 기대 그리고 플러스 방금 말씀드린 바로 이 반감기까지 기다리고 있죠. 자, 비트코인 채굴 회사들은 2024년 반감기를 앞두고 채굴 장비 구입에 대규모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내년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이번 달 시설과 장비에 이미 7억 4,700만 달러를 지출한 가운데 내년 일괄적으로 납품할 장비에 12억 달러 이상을 투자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내년 미국 금리 인하 전망이 기다리고 있죠. 자, 금리가 낮아지면 주식과 바로 이 가상화폐 등 위험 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가 개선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코인 시장이 본격적으로 하락한 시점이 언제이다? 바로 금리 인상이 발표된 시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하락 추세가 나왔고 그 다음에는 기간 조정이 나와주고 있죠. 자, 그렇다면 반대로 금리 인하가 지금 내년에 점쳐지고 있는데 금리 인하가 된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또 한번 이 코인 시장 반감기와 더불어 또 한번 코인 시장이 초급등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또 한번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는 만큼 여러분들 지금 에이다코인 지금 이거 올랐다고 상승했다 이거 아니에요. 앞으로 더 큰 상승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특히나 이 에이다코인 같은 경우에선 그동안 너무나도 지지부진했다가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게 뭐다? 바로 쌍바닥 패턴이 만들어졌다. 자, 이 쌍바닥 패턴은 하락에서 이제는 상승 추세로 전환을 하는 강력한 시그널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쌍바닥 패턴이 바닥권에서 나타났다라는 것은 이제는 하락을 멈추고 상승 추세로 전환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패턴인데 그 패턴이 지금 에이다 코인에 나와주고 있고요. 특히나 이 에이다 코인처럼 이런 쌍바닥 패턴은 매수 타이밍을 두 가지로 잡을 수가 있어요. 자, 첫 번째 바닥 이 V자 반등에서는 매수 타이밍이 아니고요. 바로 두 번째 반등이 나왔을 때 이 녹색선 이동평균선을 돌파한 시점이 첫 번째 매수 타이밍이다. 그리고 보통 이런 녹색선 이동평균선을 돌파할 때 매수 타점을 잡으신 분들은 좀 공격적인 투자자 분들이 매수 타이밍을 잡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바로 이 공격적인 투자자들이 1차 매수를 했다면 2차 매수는 보수적인 투자자, 즉 안정적인 투자자분들이 잡는 타이밍인데 직전 고점을 돌파하고 지지받는 흐름이 포착되었을 때가 바로 두 번째 매수 타이밍입니다. 지금 이 에이다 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첫 번째, 두 번째 모두 다 매수 타이밍이 나왔죠. 그래서 이제는 그 이후로는 주가가 크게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여기에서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코인도 주식도 마찬가지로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 이렇게 반복적인 흐름이 나타나기 때문에 결국에는 지금 급등을 보였지만 결국 뭐다? 조정이 나왔을 때 우리는 이 타이밍을 또 한번 싸게 잡을 수 있는 타이밍이 도래할 것이다. 그래서 지금 이 타이밍에 매수하시는 분들 너무 급한 거예요. 충분히 여러분들 급등 이후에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올 수 있는 만큼 현재 구간보다는 우리는 이 길목을 지키고 있다가 싸게 잡는 것이 바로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급등할 때 쫓아가지 마시고 여러분들 조정 나왔을 때 이 길목을 지키고 있다가 싸게 잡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시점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이제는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타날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에이다 코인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에이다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에이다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하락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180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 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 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50%, 16%, 뭐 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룸 네트워크를 공개를 해드려서 100% 이상 수익을 달성했는데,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니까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